안 돼.
아, 겹쳤다. 건님이랑. 이거 힐님이 부활시켜주세요, 저. 벨님.
안 돼, 일단 난 살아야 돼.
헬림 살아. 헬림
나이스.
됐어.
저 다 살려줘야 돼. 나이스, 위계 됐다.
아, 쩔었다.
어그로 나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벨님 멋져요. 제가 힐 좀 할게요.
안 돼, 안 돼. 언니 죽지 마. 안 돼, 왜 터져?
나 왜 살아?
지금 일어나! 지금이야, 양님. 지금! 지금 일어나면 살 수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마, 힐. 개쩔었다.
아니, <laughs> 살면 뭐하냐고, 살면 뭐하냐고.
지금 일어나면 살 수 있어.
제발 새로요.
부르기가 좀 빡세.
새로요. 할배 제발요. 할배. 제발요. 할배 알지?
여기는 할배가 아니고 형이라 했어야죠.
할배 알지?
형이라 했어야죠.
아, 할배 개자식아.
어, 형이라 했어야지.
할배 개자식아.
형이라 했어야지.
형이라 했어야.
개웃겨.
제발 새로요. 할배 우리 좋았잖아.
아, 형이라 하라니까요.
아, 형 우리 좋았잖아. 형 알지? 형 알지?
나이스, 나이스.
아, 와, 진짜다.
형 됐다. 형 됐다.
이 자식.
형이 미래다. 형이 미래다.
어, 형이 미래다.
이 자식. 나이는 나이대로 먹어놓고 주책이야.
<laughs>
<laughs> 아, 진심 개웃기네.
난 죽태.
어, 뭐야?
고추 땡겼는데?
헐.
좋겠다.
와.
그치, 재밌는데.
와, 점성이 고출로 학자를 죽여버린.
저거 영상 마지막 그거 아니에요? Outro.
어?
아, 누구야?
어?
뭐야?
You what?
어?
뭐야?
에?
실화냐?
진짜?
<laughs> 에반디.
진심이야?
에반디.
근데 이거 원래 나오고 안 죽어도 될 텐데?
전반을 원트클 하는 꿈을 꿨지 말입니다.
나 딜도 잘 뽑았던 기억이 나.
맞아요. 저도 딜 개잘 뽑았던 기억은 있는데 이상하네.
와!
조금 올라가, 조금 올라가.
이쪽아, 이거, 와!
잠깐, 어디가?
이쪽이다!
어이,
죄송!
이거 완전 끝에다가 깔아.
어이!
까치님 죽겠는데?
아,
가라!
와!
어, 이거.
어디가? 어이, 어이! 까치님 죽겠는데?
limit 떠요, limit.
이거 클립 따주세요, 빨리, 이거.
죄송합니다.
하는
죄송.
나완 전.
빨리 샴푸님 또 올해 트롤상 후보 2로 클립 따요,
아,
원래
빨리.
아니라고. 어이가 없네. 야,
아니,
저
조성이
어떡해.
방금 메테오
이거 봐.
바로 없어졌어. 미쳤네 이거.
누구야 이거?
까채님. 와, 나이트다 이걸?
까채님이야, 까채님이야. 아, 나 표적 실패 피해보고 싶은.
천호 처리해주세요.
아, 누구야, 미친.
천호 처리해주세요.
<laughs> 암살.
처리해주세요.
아, 나 표적 실패 피해보고 싶은.
암살.
아니, 미친.
개웃겨, 미친.
정성이 너무 잘해.
감성이.
야, 암살당했다.
아재가 굉장히 암살을.
이거 구출 땡기려고 했니?
하하, 안 됐지롱, 안 됐지롱, 안 됐지롱.
완전 피곤한데? 뭔가 얄미워.
굉장히 되게 좋아한다.
엄청 얄미워.
<laughs>
죽어라, 김가채.
많이
별빛 있는 혼란인데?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무튼 별빛 있는 혼란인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무튼 별빛 죽지 마.
나 암살당했는데?
개웃기.
내가 죽지 마.
나 뭐 본 거냐?
잡았.
이거 3단으로 되나?
3단인가봐.
3단대.
해야 되나?
와, 이거 정말 못 이긴다니까.
와.
유격대.
유격대 재킷이다.
드디어. 축하해요.
와, 나이스.
와,
아, 축하해요.
이거 가지 말라고 잡았다, 오메가가.
빛난다.
아니,
아, 잡았네, 잡았네, 잡았네.
오메가가 잡았다, 이거.
야.
<laughs>
아, 이거 오메가가 잡아줬네.
아니,
빨리 포기해, 빨리 포기해.
빨리 포기해.
빨리 돼요, 빨리 돼요.
아,
야. 오메가가 도와주는
아, 너무 웃겨.
야, 이걸 오메가가 붙잡네.
양동민.
가지 말라고.
<laughs>
아, 혼남.
너무 웃겨. 아니, 아, 어이가 없네.
욕을 먹는데.
4대
어,
뭐야?
어?
잡았어.
와.
와, 이거 두 개 다 죽었다.
아, 오메가가 바지가랑이 잡는 거 봐라.
야.
아.
오메가 가지 말라고 지금 두 개 다 줬다고.
그러니까 이거 오메가가 바지가랑이 잡고 질질 짜고 있네.
그니까 진짜 진짜 하고 있는.
아씨, 팔
뭐야, 뭔 일이야, 오늘? 오,
오, 오메가.
오메가.
<laughs>